태국 마사지의 비밀 보너스 팁입니다. 아, 야, 야, 아파. 지금 제가 포핸드 마사지 받고 있거든요. 자, 다리 좀 너무 아파. 사람 죽이네. 어? 아우, 사람 죽이네.
แกเจ็บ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ไม่ก็ เจ็บ ให้มันก็ เจ็บ
어? 아, 방금 종아리를 너무 세게 눌렀어. 죄송합니다. 본심이 나와버렸어. 예.
เขาทำ ค่อยๆก็เจ็บ
อืม
<laughs>
ว่าจะทำแรง
본심이 나와버렸어. 죄송합니다. 아, no problem. Good. I like strong. 비밀은 태국 마사지가 한국 마사지보다 잘할 것 같죠. 본토니까. 예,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한국에 있을 때도 태국 마사지를 엄청 많이 갔거든요. 거의 일주일에 세네 번씩 갔어요. 하루는 이제 태국 타이 마사지, 하루는 아로마 마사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태국에서 살다 이제 6년, 7년째 살다 보니까 태국에서 마사지 잘하고 젊은 친구들은 다 한국에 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행 오셨을 때 샵을 잘 골라야 되는 거예요. 잘 골라. 이런 제가 지금 받고 있는 이런 샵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세게 세게라고 그냥 하지 말고, 아, 여기는 세게 하고 여기는 좀 살살해, 이렇게 귀찮아도 좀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은 병원 갈 일은, 병원 가거나 약 드실 일은 없으세요. 그런 경험이 제가 있었어요. 하필 걸렸는데 덩치도 크고 근육까지 있는 친구였단 말이죠. 힘이 엄청 세더라고요. 세게 해달랬더니 그 친구는 저를 이제 엿먹어 봐라는 식으로 세게 한 게 아니고 열심히 하려고, 예. 마사지를 정식으로 잘 배웠고 집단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아, 종아리가 다 터진 거예요. 종아리 터져가지고 다음날 걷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막 쩔뚝쩔뚝하면 다녔어요. 그 남은 여행을 그 패키지에서 가는 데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태국 마사지 비밀 세 번째는 무조건 세게 세게 해달라고 하지 말라는 거, 부위를 정확하게 얘기해 주라는 거, 그게 세 번째 비밀이에요. 한국 사람들 다 여기 이 친구들도 세게 세게 다 알아요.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 어디 가든 세게 세게. 첫 번째는 마사지, 뭐니 뭐니 해도 마사지는 마사지 기술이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마사지 기술, 두 번째 환경, 환경 가로 열고 위치, 예, 내 호텔 근처에 있어야 돼요, 마사지샵이. 그리고 세 번째 가격, 네 번째 정갈한 외모. 예. 제가 말하는 예쁘다는 거는 이 마사지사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정갈하게 이렇게 좀 머리도 좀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하면 더 좋잖아요. 막 지저분하게 막 저기 라면 국물 튀긴 티셔츠 입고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복장 갖추고 있는 게 훨씬 내 입장에서도 마사지 받는 또 돈 쓰는 맛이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사지, 좋은 마사지의 기준, 마사지의 비밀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잘 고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작정 다 들어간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잘 고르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마사지 기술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는 환경. 환경하고 위치가 내가 내 숙소에서 가까워야 돼요. 여행이잖아요. 여행인데 이 동선이 너무 길어지면 결국은 여행은 피곤하고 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잘 고르는 법, 꿀팁은 네 가지 조건이 맞으면 돼요. 첫 번째 마사지 기술이고요. 두 번째 환경, 그리고 위치. 위치가 내 호텔에 숙소에서 가까워야 돼요. 멀면은 힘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가격. 가격대가 적당해야죠. 매일 받고 싶은데 매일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5, 6만원대 정도 2시간 정도 받으면 딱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마사지사들이 좀 이렇게 좀 매너가 좀 이렇게 좀 외모적으로 좀 정리가 돼 있었으면은 더 편하네요, 마사지가. 마사지사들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진짜 꾸지지한 티셔츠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들어오면 옛날 로드샵 같은 데는 그런 데는 많잖아요. 바지도 막 쫄바지 입고 이제 꾸지지한 티셔츠 이런 거 보면 사실 이거 힘들거든요. 예. 아니, 힐링이 안 돼요. 예. 그리고 태국이라고 무조건 한국보다 본토라고 해서 태국 본토라 해서 한국보다 마사지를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샵을 잘 골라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마사지라는 게 태국 여행에, 태국 푸켓 여행에 한 가지의 또 이것도 백미거든요. 그래서 섬투어라든지 공연이라든지 자연 환경 때문에 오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 이 마사지도 이 여행의 백미란 말이에요. 여행의 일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사지를 건강하게 잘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 분들은 특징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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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현지 태국 사람들은 다 알아요. 한국 사람들은 세게 세게 한다는 거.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여긴 좀 세게 해주고 여긴 좀 약하게 해달라. 그래야지 내가 마사지를 잘 받는 거지. 어떤 친구들은 정말 선의로 진짜 세게 해주는 경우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엿먹어 봐라 식으로 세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병원 가야 돼요. 예. 마사지를 힐링 받으려고 하는 거지 아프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마사지 상품 관련, 제가 원래 포핸드 마사지를 많이 강조해 드렸지만은 이제 포핸드 마사지 팔아먹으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포핸드 마사지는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쿤킴의 마사지는 포핸드 마사지를 받기 전하고 후로 나눠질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좋아. 처음에 이렇게 하는데 한 사람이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사람이 하는데 손이 4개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렇게 두 사람이 서서 이렇게 자세가 안 나오잖아요. 앞에 위에서 두 명이 두 개가 가고 밑에서 두 개가 가면은 이 두 명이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자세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두 명이 이제 반쪽씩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근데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 사람이 하는 줄 알았어요. 손이 4개로 느껴지기도 하고 6개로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포핸드 마사지 저는 강추합니다. 강추하고 포핸드 마사지 전 전도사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여행 상품 관련된 문의는 이제 뭐 포인트 마사지든 뭐든 여행 상품 관련 문의는 예, 쿤킴티비 모든 영상의 영상 설명란에 예, 쿤킴티비 공식 스토어가 있어요. 오셔가지고 실시간 채팅하시면 바로 예약이 됩니다. 제가 이 디플로라 마사지를 자주 와가지고 영상을 만든 이유는 여기가 뭐 저하고 뭐 특별한 관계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뭐 여기 사장님이 뭐 좋긴 해요. 사실 오픈 마인드이긴 한데 여기가 예약하기 쉽고, 네, 그리고 서비스 좋고 마사지 잘하고 가격도 적당하고, 네, 그래서 자주 옵니다. 그리고 푸켓 여행 상품들을 뭐 여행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예, 밥상은 사실 다 차려져 있습니다. 예, 숟가락만 올리세요. 숟가락 올리세요. 자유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뭐 막 뒤지고 하시는데 이 푸켓은 이렇게 동네가 우리 동네가 아니에요. 세계적인 관광지거든요. 가격이 다 정해져 있어요. 어디서 예약한다고 비싸고 어디, 특히 섬투어 같은 경우는 어디서 예약한다고 싸고 어디서 예약한다고 비싸진 않아요. 동일한 옵션에 동일한 회사의 동일한 상품이면 가격은 정해져 있어요. 현지 여행사 가격은 할인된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뭐 당연히 이제 여러분이 바로 하시면 더 비싸겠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예, 더 좋은 영상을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 마사지 영상을 좀 더 만들려고요. 왜냐면 제가 마사지 영상을 처음에 초반에 너무 많이 만들어서 이제 필요 없겠지 생각하고 이제 안 만들기 시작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예전 영상들은 여러분이 찾아보기도 힘드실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찾아보기 힘드니까. 그래서 마사지 영상을 좀 자주 더 만들게요. 그리고 여기 이 샵 말고 이제 마사지 거리 뭐 어디 어디 또 좀 마사지 거리도 좀 보여드리고 해서 마사지 영상을 좀 더 만들게요. 마사지 영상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만들게요. 제가 너무 옛날에 만들고 너무 많이 올려서 제가 안 만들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은 그 옛날 영상을 못 찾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거의 1년 반 만인가요? 2년? 2년 안 된 것 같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딱 이렇게 사방으로 보여드리면서, 네, 여기 디에고 홀리데이 여기로 가면은, 네, 정실론 방라로드. 네, 고맙습니다.